아..아 아, 약간 까불고 되고 이겼다고? 대박 근데 난 어떻게 해야 되지? K <laughs> 마스터 한 명! 뭐야 <laughs> <나>, 명 <땀명> 뭐야! 마스명 <laughs> 뭐야 너. 와, 대박이다! 넌도관에든 지다. 아! 총 아, 나와! 어? 두 팀인데? 나도 총안나 지금. 나, 나 간다, 나 간다, 간다, 간다! 나 완전 망했는데 지금? 와.. 총 없다 어떡하냐 나 있다. 오케이 본촌 간다 상데 얘네 이럴 수 밖에 없어 죽여야지 하이라이트 바로 살게아 하이라이트로 죽였어 어이없다 위에도 있다 조심해라 이거 진짜 라이트 이거 타끝한팀끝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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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팀 여기 있고 와 이게 맞네 와... 이렇게 안 맞네 여있냐 드론, 드론 여기, 여기 있어, 있어, 뒤에 찍은 데 오른쪽에도 있고 <목소리> 위에 대피 <배피. 목소리> 아, 잠깐만, 이거 약간 안 좋은데 뒤에, 뒤에 <목소리> 또 때고 아대박이다아씨아 대박이다 어 아, Yippee. Come on, compadre, get up. Come on, come on, come on. And your next champion is right. Oh, you yeah. back there, love, New kill either. Not huh. for long, pal. 저것 먹을게 응 어차피 못살릴걸 이제 어 까비 야 아, 오른쪽에 오 여기 차! 뒤에 차 옆으로 가차차앞으로 가야되는데? 아 맞았다 이거 개수다 이거 아 아 왔다. 들어, EMP. 이 오, 아, 미친놈들! 걔 네가 살려, 걔. 그그 그러니까, 생각. 두개 있네? 없었는데. 아 미친놈들! 왜 자꾸 거기 맞두 미친데 거기? 아나 저기 다준나 나 살려고 싶어서. 아못 살려 지금 여기서 어떻게 살려, 올게. 아공 쳤다. 자 프로가 애들 있을 건데. 그 나무 어떻게 저기 숨어있지? 저격. 제가 저격 쏠때 가는 게날것 같다 근데. 어? 얘도 <놀람> 있어. 아래 아래다 그거 아래 지 와우, 나이스. 아, 미친놈들아... 점수 막 올라... 이렇게 위치가 너무 안 뭐, 던데 어? 뭐, 야 터트렸다 어? 살리네? 들어가야 될것 같은데? 왼쪽! 어렇어 에임 좋아. 살린다. 아, 안에, 안에 끝났다. 이렇다고 이 이걸 살릴 수 있나 위에 끝나기 전에 살려야 되는데 이거 대박 근데 난 어떻게 해야 되지? 어? <laughs> 우 나는 살려야 되는 게 어? 맞으니까. 야 자기장 근데 약간 좀 그렇다. 얘네 위 있다. 얘네 내려볼 수도 있거든. 근데 약간 따, 반대편이랑 싸우고 있어 지금. 나뭐 해야 돼? 어, 시체 박스 있다. 나이스. 누가다 먹은 거 같은데 지금 게이. 너우총 문다? 나 있어, 괜찮아. 형탕준다 다 돼. 불갑이네와 이렇게 잘 쏜다고? 안다 뭐야? 갔다리 갔다리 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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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래 아래. 나, 나, 나 올라, 와! 기절이지. 나또나 또. 나 또. 어. 다아아아케이 오케이. 나이 힐리더 쳤진데. <laughs> 와, 이거 <이걸> 일등하네. <laughs> 날살린게 신의 한 수구나. 네, yeah, yeah. 그러네. 대박이다, 와. 이거 일등해, 이거를 일등해버려. 신기 반기하고만. 역시 델룸들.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이거 일등은 못했 줄 알았는데. 어, 좋았다, 잘했네. 잘했네. 아, 멋있어. 와. 와, 이거를 진짜로? 진짜 이맛에 하는 거지.